스마트 토양 테스터 온도 습도 테스트 계량기, 화분에 심은 식물 수분 측정기, 휴대폰 앱 제어, SGS08 이만 육백오십 원, 오십이 퍼센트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스마트 토양 테스터 온도 습도 테스트 계량기, 화분에 심은 식물 수분 측정기, 휴대폰 앱 제어, SGS08 이만 육백오십 원, 오십이 퍼센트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스마트 토양 테스터 온도 습도 테스트 계량기, 화분에 심은 식물 수분 측정기, 휴대폰 앱 제어, SGS08 이만 육백오십 원, 오십이 퍼센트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스마트 토양 테스터 온도 습도 테스트 계량기, 화분에 심은 식물 수분 측정기, 휴대폰 앱 제어, SGS08 이만 육백오십 원, 오십이 퍼센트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스마트 토양 테스터 온도 습도 테스트 계량기, 화분에 심은 식물 수분 측정기, 휴대폰 앱 제어, SGS08 이만 육백오십 원, 오십이 퍼센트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